안녕하세요. 지금은 일요일 오후예요. 아까 아침에 일어났는데 오늘 유난히 되게 춥더라고요. 그래서 이불 밖을 나오기가 싫은 거예요. 이불 밖은 위험해. 막 <laughs> 이렇게. 그래서 이불 속에서 계속 민기적 민기적 거리다가 간신히 기어 나오고 그렇게 게으른 하루를 보내고 있어요. 아, 하늘 예쁘다. 근데 겨울에 이렇게 늦게 일어나서 게으른 하루를 보내면 해가 빨리 지기 때문에 일어난 지 얼마 안 됐는데 하루가 다 간 것 같은? 그래요. 그게 조금 안 좋긴 한데 그래서 지금도 뭐 별거 한 건 없는데 하루가 거의 다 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전 일요일을 참 좋아해요. 좋아하는 것 같아요. 방금 전에 뭘 찍었거든요. 근데 혼자 말을 너무 많이 했더니 너무 힘들어요. <laughs> 진짜 말 많이 해야 하는 직업 갖고 계신 분들 대단하십니다. 더 힘든 게 공복에서 힘든 것 같아요. 아, 배고파. 그리고 이제는 잠깐 나가려고요. 이 층 버스 또 맨 앞자리에 앉았어요. <laughs> 여기 원래 낮에 타면 거의 아이들이 앉아있거든요. 네, 지금 오후라서 지금 버스에 아무도 없고 낼름 앉았어요. Nado's, Nado's.
어제 택배가 왔는데 못 받아가지고 찾으러 가야 돼요. 그 택배를 못 받으면은 이런 거 남기고 가거든요. 문 한번 두드리고 사람 없으면은 그냥 쪽지 넣고 가는데, 아니면 우리나라 택배처럼 뭐 미리 전화해서 경비실에 맡겨주세요 이런 거 없어요. 내가 못 받으면 내가 찾으러 가야 돼요. <laughs> 아무튼 좀 귀찮긴 하지만 그래도 뭐 콧바람 쐴 겸, 그리고 이런 거 경험도 할 겸 지금 버스 타고 가려고 하고 있어요. 여기 주소에 적힌 거기로 가서 찾아야 하거든요. 지나서 내려가지고 조금 걸어가고 있어요. 아, 근데 아, 손이 너무 시렵다. 그만 찍고 주머니에 손 넣어야겠어요. <laughs> 지금 택배 온 거 찾고 가는 길이에요. 지금 네 시 반밖에 안 됐는데 엄청 어두워요. 여기 전에 왔던 치즈케이크 카페에 잠깐 다시 들렸어요. 좀 추워서 커피 한 잔이랑 치즈케이크 먹고 가려고요. 눈 와요. 눈이 옵니다. 와, 예쁘다. 아즈다에 김치 사발면하고 그 신라면, 컵라면을 팔거든요. 그래서 자주는 아니지만 아주 가끔 한국 음식 먹고 싶은데 없을 때 사다 먹어요. 오늘은 날씨도 꿀꿀하고 춥고 그래서 컵라면이 땡기네요. 몸에 좋진 않지만 그래도 가끔 먹는 거는 괜찮아요. <laughs> 한국에 있을 때도 라면을 거의 잘 안 먹었지만 편의점에서나 어디서 컵라면을 먹으면 대부분 새우탕이나 왕뚜껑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
음, 김치가 있었으면 좋겠다. 같이 먹게. 오늘 날씨 보여드릴까요? <laughs> 오늘의 날씨. 제가 얼마 전에 생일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외국에서 생일을 맞이하니까 한국에서보다 축하해주는 사람도 없고 <laughs> 가족도 없고 미역국은 당연히 못 먹었고 그랬는데 감사하게도 주변에 몇몇 친구들이 축하를 해줬어요. 그리고 선물을 좀 받았는데 그냥 여러분한테 보여드릴까 합니다. 제가 한국에 있었을 때도 이렇게 친구들 생일이 있으면은 서로 이렇게 챙겨주고 그랬거든요. 카드랑 선물이랑 되게 따뜻해지고 좋은 것 같아요. 우선은 디비디. 이거는 이웃집 토토로랑 마녀 배달부 키키. 제가 미야자키 하야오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요거 디비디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초콜릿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초콜릿을 은근히 되게 많이 받았거든요. 이거 초콜릿. 열면 이렇게 안에 들어있어요. 스니커즈, 갤럭시, 트윅스, 아무튼 여러 개의 종류의 그런 초콜릿이 들어있는 이거랑, 이거는 아직 안 열어봐서 모르겠는데 초콜릿 퐁듀라고 써있어요. 찍어 먹는 건가? 아, 녹여 먹는 거구나. 열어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생긴 애랑 요 초콜릿이 들어있고 여기 마시멜로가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요 초콜릿을 녹여서 여기 안에다 넣고 이걸로 마시멜로를 찍어서 초콜릿에 이렇게 담가서 먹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요. 이거랑 이거 로즈 초콜릿. 저 이거 예전에도 받았었거든요. 친구한테. 열면 아, 짜잔! <coughs> 이렇게 초콜릿이 들어있어요. 초콜릿 엄청 먹겠네요. 하나 먹고 할까요? 이거.
음, 부드러워. 음, 그리고 이것도 초콜릿. 페레로로쉐 초콜릿. 예. 그리고 제가 와인을 좋아해서 이렇게 와인도 두 병 선물 받았고, 이거는 심플이라는 브랜드인데 약간 저렴하면서 순하고 제 피부에 맞는 좀 그런 브랜드거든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데 평소에 자주 쓰고 이런 세트를 받았어요. 클렌징 워터랑 로션이랑 어, 화장솜이랑 이거는 클렌징 티슈랑 얘는 메이크업 리무버, 토너, 그 다음에 이거 폼 클렌징. 그래서 얘는 좀 사이즈가 작으니까 여행할 때 들고 다니면 좋을 것 같고, 이거는 그거 세수할 때 머리 이렇게 고정해주는 그거 같아요. 그 다음에는 요런 바디 세트를 받았어요. 보면은 바디워시랑 hand body 로션, 샤워 크림, 이건 뭐야? 아, bath 크림. 이렇게 네 가지가 들어있는데 뭔가 꽃 그려있어서 예쁜 것 같아요. 이게 단가? 음, 그리고 하-, 이 선물들이랑 같이 카드도 받고, 그래서 조금은 외로울 수도 있었지만 되게 감사하고 약간 울컥했던 그런 생일이었어요. <laughs> 제가 어딜 가나 느끼는 거지만 사실 음, 제가 유럽 여행할 때도 늘 좋은 경험만 한 것도 아니고 한국에서도 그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지만 늘 느끼는 건 유튜브도 그렇고 어디나 좋은 사람이 더 많다는 거? 하지만 늘 좋은 사람이 있진 않아요. 다 좋진 않지만 좋은 사람이 더 많고, 사람한테 상처를 받으면 사람한테 위로를 받듯이 참 좋은 사람들이 곁에 있다는 거는 참 감사할 일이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영상에서는 잘 얘기하진 않지만 저도 한국에서 일어나는 일을 다 알고 있거든요. 저도 지금 한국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고 어떤 상황인지 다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멀리 있지만 마음은 광화문에 가 있는 그런 요즘이에요. 이런 거를 타이거 브레드라고 불러요. 간단하게 먹으려고요. 약간 출출해서 토스트 만들었어요. 어, 안 잘랐어. 안 잘라서 너무 크다. 음. 어, 부스러기 장난 아니야.
지금 밤인데 브이로그 올린 지 좀 돼가지고 빨리 편집을 해서 오늘 밤에 올리려고요. 그러면 이제 한국은 아침에 올라가겠죠? 올릴 수 있겠죠? <laughs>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올게요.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